우리 유네트 어린이집 어린이날을 기념해서 소풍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야호!
와.
아.
예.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는 이 버스를 타고서 가면서 미니게임을 하나씩 진행을 할 건데요. 재밌는 컨텐츠가 많이 있으니까 한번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냉.
시작하기 전에 오늘 컨텐츠 진행하는 하루 종일 진행할 컨텐츠가 하나가 더 있어요. 보시면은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네.
와.
네.
여기서 저희는 마니또를 뽑을 겁니다. 이번에.
어?
네.
마니또가 뭐예요?
이 마니또는 오늘 하루 종일 이 컨텐츠가 끝날 때까지 지속되는 거고요. 마니또 뽑아볼까?
음.
혹시 뽑았는데 내 이름이 나오면 자기 이름이 나왔다 싶으면은 다시 넣고 다시 뽑아.
응.
오.
얘들아, 나 내가 나왔어. 미안. <laughs> 그래, 다음.
나 뽑을게.
그래.
그래.
음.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보물찾기를 시작을 할 건데 이제 각자 한 명씩 나가가지고 보물을 숨길 거예요.
츄.
보물을 숨기러 갈 건데 누구 먼저 갈래?
나 먼저 갈게. 이거 위치를 기억해야 돼. 내가 숨긴 위치를 말이야. 어디다 숨기지? 빨리 숨겨야 되는데. 어디다 숨길까? 어디다 숨겨야 되지?
이 다섯 명이 다 숨기려면 얼마나 걸릴까 시간이? <laughs> 우리 굉장히 오래
그러게. 두 시간 써야 했나요?
얘들아 미안한데
걸리겠다. 어허.
어.
하나도 못 숨겼어.
그럼 내가 갈게.
아, 샘 출발.
그러면 나 할래.
어, 뭐야.
아, 그냥 너 해. 가서 해.
그래, 너 해, 너 해.
너 해.
너.
너가.
가.
얘들아, 우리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롤 한 판 하고 올까?
<laughs>
롤,
그럴까?
그럴까?
얘들아
너네 롤 할 줄
나
미안해.
알아?
빨리 숨길게.
여기가
벨리나 몇 개 남았니 혹시?
두 개 남았어.
그래?
이하나, 너는?
어.
<laughs>
너는?
됐다, 됐다.
다, 다, 다 숨겨가.
잠깐만.
기다려줄래 리사야?
그래서 몇 갠데?
그래.
<laughs>
<laughs>
그래.
이제 두 개야.
그게 남았다는 거지?
아.
어어.
두 개 숨겼다는 건 아니지?
아이, 설마. 남았다는 거겠지.
에이, 설마.
얘들아 너무해.
<laughs>
자, 나 다 와가니까 다음 사람 출발해.
그, 공, 공간이 없을 것 같아.
그래, 내가 출발할게.
응, 다 왔어. 안녕.
어, 안녕.
아씨.
반가워.
저 깡패.
해바이.
아, 뭐야?
보는 것 같다.
괜히 처음에 숨긴 것 같아 리사야. 나 조금 후회돼.
어, 누가 지나가.
어.
<laughs> 어, 여기 벨린이 보물 있다.
어?
어허, 어허,
<laughs>
<laughs> 여기 벨린이 보물 있다.
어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이거 너무 처음 숨긴 사람 불리해.
사실 나, 이- 나 이쁜이 보물도 봤어.
야!
<laughs>
<laughs>
얘들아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너무 불리해.
아,
그래, 그러면은 지금이 십오 분이니까 사십오 분까지 한번 보물을 찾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laughs> 예.
좋아.
네.
출발.
출발.
네.
아, 야!
벨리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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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뻔한데
그
어 뭐야?
피해가 있다고?
이건 진짜 처음 보는데? 헐.
어, 아, 찾아버렸다.
아이씨, 뭐 이렇게 많이 찾았어 얘들아.
나도 찾았어. 심지어 심지어 아까 발견 못한 거야.
이게 보물찾기가 아니라 speedrun이지?
<laughs>
<laughs>
에, 에,
어. 지금 나는 그런 것 같아.
에, 뭐야?
아 미친.
뭐야?
아 미친, 빌리자 세 개를 엿다 숨기는 놈이 어딨어?
어, 뭐야?
올라갈 수 있나?
아, 이미, 우와! 야, 니들 영악하다.
<laughs>
영악하대?
무슨 영악하다는
영양카드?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그게.
영악하대.
그 무슨 말이야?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영악하다.
아니
뭔데?
와, 너무 너무 어려운 말이야.
나 거기 나 사벨리 있는데 다 털었는데 어디서 발견한 거임?
아 여기 털었나? 아니면은 그냥 페이크 상자를 놓은 걸까? 일반 상자 이제 못 믿겠어.
나 지나가다가 내 상자를 봤는데 털려있네?
네이버 없어?
모르지. 더 찾아봐. 나 찾다 나왔어 그냥.
아, 다 털렸어. 얘들아 몇 개 찾았어?
아 진짜 되게 어 되게 진짜 그럴듯하게 생겼다.
나 여섯 개.
여섯 개? 아이씨.
나 네 개.
나 열여섯 개.
음.
뭐?
뭐?
나 참.
<laughs>
나 아홉 개.
진짜로?
나 아홉 개.
진짜로?
나 벨리니 거 여덟 개.
근데 왜 이렇게
<laughs>
왜?
벨린이가 다 찾았구나.
벌써?
아니 얘들아, 그 우리 몇 갠지
음.
어 이렇게 하면 문이 열려?
좀 세볼까? 다들 합산하자. 자, 하루키 몇 개라고?
나
사십삼.
일곱 개 남았니?
아직 여섯 개. 사십삼?
일곱, 일곱 개 남은 것 같아.
사십삼?
음.
아니 나 개잘 개잘 찾는다고 생각했는데. 네.
와, 나, 나 더 이상 못 찾겠는데.
오.
<laughs>
포기하지 마 벨리나. 뭔 소리야?
포기,
뭐
포기하면 안 돼.
포기가 뭐야?
보물찾기를 포기하고 난리야.
음 해야지.
어? 저거는, 저거는 어떻게 하는 걸까? 저건 안 되는 거겠지?
뭐라는 거지?
뭘? 뭐 이상한 걸 찾았어?
설명을 좀 구체적으로 해줄래? 나 너무 못 찾...
시안이 거 갖고 있는 사람.
어?
저 두 개요.
너 이안이?
나, 나 다섯
시안이?
응.
개.
와, 많이 찾았다 내 거.
근데 되게 가기 어려운데 떡하니 있길래.
나 시안이 거 하나도 못 찾았어.
아, 내가 놓은 건가? 기억이 안 나네.
지붕에?
어, 나 잠깐만 내 걸 찾는, 내 걸, 내 걸 숨긴 방을 못 찾겠어.
집이 어딨어? 여기 있다.
잠시만. 내 거 어디다 숨겼더라?
어, 이거 이제 진짜 모르겠는데?
방을, 방을 못 찾겠는데 방을? 그 방이 어딨더라?
어라? 내가 잘못 보고 있나?
맵이 이쁘다.
얘들아, 지붕 위에 주민 상인이 있는데?
어, 뭐야?
어,
집주인이셔.
어, 그냥,
아, 아.
그 까만
그냥, 그냥 있는 애야. 어, 사는, 사는 찾았어.
집주인이구나. 다들 몇 개 찾았어? 내가 제일 소질 없는 것 같아.
채팅으로 쳐봐. 나 그럼 지금 세 개 남았는데? 누구 거 세 개 남았?
어,
세 개.
어? 그럼.
억울해.
내 건가?
아! 그럴 수 있어.
나 너 거 하나도 못 찾았어.
나도.
어.
샤님 거 하나 갖고 싶어.
저 샤님 거 두 개.
뭐야? 왜, 왜, 왜?
쟤는 수집하려고 왔어.
리전님 제 거 몇 개?
다섯 개요. 다섯 개.
다섯 개? 그럼 세 개, 내 거 세 개 남은 게 맞는 것 같은데?
하나, 아파트 중앙에 상자 박아놓은 거, 저건 가짜죠?
아이씨.
뭐 열었는데 없으면 가짜겠죠?
가보세요.
그쵸.
응.
저거 뭐야?
뭐?
건물 한가운데 상자가
어, 내가 말한 게 저거야.
아.
어떻게 가?
저거 어떻게 가? 나 쳐다보다가
떨어졌나 위에서?
난 안 갔어.
저기 어떻게 감? 갈 수가 있어.
위에서 떨어졌나 보지.
<gasps>
떨어지면서 저걸 설치했다고? 그럼 종이는 없겠는데?
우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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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
아하. 아, 저 어떻게 올라가? 나 올라가 보고 싶은데.
나 없었던 것 같았는데.
저쪽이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밀어서 떠, 떨치면 안 되긴 해.
요, 요 블럭, 요 블럭, 이 블럭.
어, 보고 있는데.
아이씨.
도전, 도전.
하나, 둘,
미쳤나봐.
죽을라나?
<laughs>
다섯 번째.
<laughs>
죽, 죽으면 얘들아, 나, 나 진짜 나
다섯 번째.
어.
기억해줘야 돼. 알았지?
죽으면 보물은 우리가
혹시나.
리사 보물 내꺼.
먹어줄게.
어, 무서워라. 자, 가자.
셋. 으악! 오!
오! 세 개! 어, 남아있어!
안 돼!
끝났다, 끝났다.
내가 떨어질걸!
어,
아쉽다.
목숨 걸고 했네.
진짜 목숨 걸고 했네.
아, 재밌다.
와, 어린애 맞아?
목숨을 걸었다니요. 당연 무조건 할 수 있는 겁니다. 일 등인 하록은 이거를 부수고 아래에 있는 보상을 가져가면 됩니다.
예.
이제 다음 게임 하러 가볼까요, 저희?
네.
가볼까요?
이거, 이거 보물들 놓고 가도 됩니까?
보물, 보물 어디다 놔요?
아니, 보물 들고 오세요.
음.
네.
아.
나중에 다 들고 오십시오. 얘들아 타.
오, 차 타고 간.
다음 게임 하러 가자.
아, 야, 야타!
야, 타.
야타.
야타.
다 탔지? 간다.
어.
아.
중간에 휴게소 없어 얘들아.
어.